네, 오늘 만나보실 특수통은요, 변상욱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정부도 바뀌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청와대가 아니죠.
이제 대통령 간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대통령실이죠.
대통령실. 예, 대통령실.
예.
브리핑룸 룰을 가지고 이제 약간 뭐 룰이랄까요? 그 설비를 가지고 약간 말들이 있었는데 제 생각에 뭐 논란이 있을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생중계용 카메라를 뭐 4대 더 설치해서, 예, 계속.
질문하는 기자를 비추자 뭐 이런 거였는데요. 예.
먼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도 계속 찾았습니다마는 대통령실 기자들이 카메라 설치를 반대하거나 반발했다는 구체적 내용이 뭔지 어디에서 시작됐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와전.
예, 예. 와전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미디어 오늘도 이제 취재에 나서서 보도를 하던데 대통령실 기자들, 대통령실 취재를 맡고 있는 기자들을 다 만나서 뭐 다는 아니겠습니다만 상당수를 만나서 취재한 내용을 보면 카메라 설치를 거부하는 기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 와전됐군요. 예.
지금까지 출입 기자들이 카메라 설치에 반대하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현하거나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이런 바도 없습니다.
그것도 없고요.
예, 그걸 이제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다만 상당수 이제 유튜브 채널이나 온라인상에서 기자들의 반발이 대단할 것 같다라든가 기자들이 깜짝 놀라서 당황하던데 뭐 이런 식의 얘기를 꺼내면 옆에서 패널들이 뭐 동조하고 깔깔대고 이러는 것들이 이제 커뮤니티나 유튜브상에서 계속 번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랬군요. 예.
다만 어떤 분들은 아니 보면 맨날 카메라로 비추고 있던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비추면서 기자회견이 진행된 다음에 카메라를 끄고 그 뒤에 또 진행이 되는 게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럴 때 이제 기자들은 더 내밀한 걸 물어보거나 골치 아픈 문제를 물어보고, 예, 그 백브리핑에서 이제 대통령실 관계자들은 설명을 조금 해줄 수 있는데, 그러면 이거 익명의 관계자라고 좀 해달라.
예, 예. 백브리핑이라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내가 했다고 얘기하지 말고, 이제 이런 딜이 오고 가고 하는 거는 있죠.
예. 예.
그런 상황을 지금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만 어떤 상황에서건 기자들이 질문했는데 진보 보수로 정치적 양극화가 심한 이 상황에서는 진보 쪽에서 야단을 맞건 보수 쪽에서 야단을 맞건 야단 맞을 확률은 상당히 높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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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기자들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예.
그런 걱정들을 한다는 건 분명하죠.
예.
근데 정리를 해보면 기자들은 분명히 언론사도 그렇고 우리는 국민을 대신해서 권력에게 따져 묻고 한다.
그렇습니다. 예.
말은 그렇게 한단 말이죠.
예.
그런데 취재와 비판의 행위가 권한이자 기자의 책임이기도 한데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하는데 국민한테 내 얼굴을 감춰달라고 할 기자는 없습니다.
예. 예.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하는데 국민들한테 내 얼굴을 알리지 마십시오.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신문 보면 내가 무슨 일보에 무슨 기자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다 손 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차라리 답하는 사람이 내 얼굴을 감춰주십시오.
<laughs> 예.
<laughs> 이거는 가능해도.
예.
두 번째, 대통령이 김치찌개 끓여서 먹일 때는 다 얼굴이 공개됐는데 김치찌개 얻어먹는 때는 공개가 됐는데 질문할 때는 공개하지 말아달라?
아, 그렇습니다. 그때야말로 좀 가리고 싶었을 텐데.
차라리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그때는 내 얼굴 좀 빼주세요.
예.
나중에 이거 박제되면은 나 큰일 납니다.
그때는 좀 가리고 싶을 텐데요. 예.
그럴 수는 있죠. 근데 그렇게 할 기자는 우리 후배들 중에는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그다음에 여당 대표나 야당 대표 국회에서 막 쫓아가면서 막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까?
예.
어떨 때는 골치 아픈 질문, 어떨 때는 까다로운 질문 막 공격적으로 던지는데 그 기자들 다 얼굴 나가는데요.
예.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법원이나 검찰에 출입하게 되는 정치인들을 갖다 인터뷰할 때도 기자들 얼굴 다 나가고 각종 경제단체라든가 심지어는 정부 부처의 다 대다수가 얼굴 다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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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청와대 대통령실만 안 된다는 건 어차피 말이 안 되고요.
예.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무튼 기자들에게 이런저런 정치적인 공격이나 아니면 비난이 너무 무겁다라고 하는 거는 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은 그렇죠.
예. 근데 그건 뭐 짊어져야 할 짐이죠. 예. 뭐, 예.
맞습니다. 예.
그 짐을 짊어지기 싫으면 기자를 하면 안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묘한 그 어디에서 도대체 오해가 생겼을까 저도 열심히 찾아봤는데 언론이 전달하는 과정에서 사족을 자꾸 붙일 경우 오해를 살 만한 여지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JIBS니까 제주 건가요?
예.
제주방송 리포트를 보면 질문도 감시받는다. 예, 대통령실 기자 질문 장면 생중계로 전환.
아.
질문도 감시받는다. 요
그 보도 자체가, 예.
묘한 뉘앙스죠.
예.
그러니까 이런 제목들이 등장하고 이제 댓글이 막 붙기 시작하면 기자들이 마치 반발해갖고 야단치는 것처럼 돼버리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아, 그런 보도가 있었군요.
예, 브리핑룸 카메라는 기자 감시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예.
모든 걸 다 찍으니까 답하는 사람이나 질문하는 사람이나 다 나름대로 감시를 당하는 셈인데 그걸 감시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뭐 공개되는 거지 그냥.
더 책임감은 갖겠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질문하는 모습이 보이면요.
그렇죠. 예, 기자는 질문의 수준을 높일 거고 답하는 사람도 기자의 질문 수준이 높아지면 뭐 어쩔 수 없이 신중하게 답을 해야 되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나름대로 워낙 국민 다수가 지금 언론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이 높으신 상황이어서 기자가 감수해야 될 몫이다라고 따지는 거고, 또 언론도 사실 정치적입니다.
예. 예.
권한을 남용하기도 하고 오용하기도 하고 비판받을 건 비판받아야 한다라는 게 맞고요.
예.
그다음에 언론들의 관련 기사를 보면 대부분 카메라 설치와 생중계를 받아들이는데 다소 뜬금없는 내용을 뒤에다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욕먹지 않게 해주세요. 이거는 기자들이 요구할 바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끝까지 사실에 근거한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답하는 것을 파고들기 위해서 또 다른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을 준비하고 이렇게 소신껏 한 다음에 욕을 하는 건 욕을 하는 사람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지, 저는 당당하게 사실대로 취재를 해서 질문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게 말씀하신 대로 당당했다면, 그리고 어디 어떤 진실을 추구하기 위한 정당한 노력이었다면 그걸 욕을 하는 사람들이 욕을 먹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건 부담을 가질 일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거는 뭐 국민들의 나름대로 양식과 시장에 맡기는 거죠.
예.
예, 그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언론들의 관련 기사를 보면 또 이런 거 있습니다. 카메라 설치 생중계를 받아들이는데 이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질문과 표정이 실시간으로 전파를 타는 구조에 대해서 우려의 시선도 있습니다. 이거 아마 경향신문 같은데.
예.
다만 질문이 정치적 해석의 대상이 되거나 온라인상의 반응에 노출될 수 있다는 지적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게 조심스럽게 제기되는데, 근데 소속 언론사가 정치 조직처럼 이미 뉴스를 몰아가기도 하고 왜곡 보도도 하고 또 정권이 언론을 탄압하는 과정인데 이런 과정에서 기자가 질문하는 것이 정치적으로 해석이 전혀 안 된다?
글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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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어떤 언론사는 진짜 대통령실에 의해서 엄청난 탄압을 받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런데 왜 질문에 정치성이 없겠습니까?
예. 네.
왜 우리 언론을 이렇게 탄압합니까? 라고 하면 정치적이죠.
예. 예.
공격하는 거니까. 그다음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능력도 없는데 그런 자신감은 어디서 옵니까? 라고 따져 물은 기자가 있습니다.
예. 예.
정치권으로 바로 발탁이 돼갖고 <laughs> 예, 열심히 정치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가까이는 뭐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 청와대 행정관 장영우 씨 다 신문기자 출신, 정치부장 출신, 그다음에 청와대 담당 기자 출신들입니다.
예. 예.
이명박 정부 후 1년이 딱 지났을 시점에 언론계 출신들이 얼마나 정치권으로 진출했나를 봤습니다.
예.
대선 캠프, 정부의 공보조직, 청와대, 문화체육관광부 등등해서 방송통신위원회까지 54명입니다.
예.
1년 사이에 대부분 기자들이고 조중동 출신이 많고 정치부 출신이 많은데 정치부 출신은 대부분 청와대 대통령실 담당이었던 사람들이죠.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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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름이 궁금하시면 뭐 진성호, 신재민, 김효재, 함영준, 이동관, 최시중, 가까이는 뭐 민경욱, 김의겸, 김은혜 뭐 많습니다.
예. 예.
예, 뭐 예.
화려하네요. 예.
국회의원도요.
예.
사실 따지고 보면 초대 국회에서부터 1948년 초대 국회부터 20대 국회까지만 언론계 출신이 377명입니다. 국회의원 중에.
예. 많군요. 예, 정말 많군요.
근데 낙선자가 여기에서 236명이 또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벌써 한 600명 가까이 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게 대부분 기자들이고 대부분 정치부 출신이고 대부분 청와대 출신입니다.
네. 네.
이러니 정치적으로 해석이 안 된다 그러면 그것도 좀 이상하죠.
그렇습니다. 예.
예. 정치와 언론의 경계가 허물어진 상황에서 정치적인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죠.
예.
그다음에 카메라 설치할 거면
예.
뭐라고 할까요? 조건부로 이것도 해결해 주세요.
그건 뭡니까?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설치를 계속해서 끝까지 생중계를 할 거면
예.
아, 이거 익명으로 좀 처리해 주세요.
머리
이런 부탁도 대통령실에서 하지 마라. 예, 이런 겁니다.
아하. <laughs> 예.
그러나 <laughs> 카메라로 중계되는 것은 국민들한테 당연히 알려야 될 책무이고 대통령실 관계자와 이거는 익명으로 처리할 거냐, 엠바고, 예, 엠바고로 할 거냐, 그건 협의 사항입니다.
예. 그 합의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두 개는 맞바꾸거나 조건부로 할 게 맞습니다.
그거는 다른 얘기 같은데요. 왜냐면 그건 완전히 다른 얘기를 더 동일선상에 놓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층위가 다른 문제인데 그러려면 이것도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기자나 또 언론인들이 칼럼이나 기사로 그런 얘기를 할 논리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예. 그것도 약간 과도한 논리적, 예, 이상합니다.
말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그렇고 아무튼 그동안 답을 정해놓고 취재를 하거나 내로남불식의 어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또는 정권에 따라서 편향되게 적용하거나 이건 언론이 자초한 측면이 있다라고 하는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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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어떤 자신이 질문하고 하는 모습이 공개되고 기록돼서 그래야지 어떤 이상한 질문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예, 그다음에 또 심도 있는 질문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좀 압박감은 들 수 있겠다는 생각은 저도 듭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물론 이제 지금 기자들이 너무 인격이나 초상권이 침해되면서 부담이 커지는 경우는 왕왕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이제 기자간담회를 열었을 때 맨 처음에 질문했던 기자가 이런 질문을 던진 게 있죠.
예.
미국 문화원 전구 사건과 관련해서 미국 입국이 불가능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반미주의자라는 소문도 있고요.
예.
사실관계 이제 확인 좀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는데 김 후보자는 아, 저 미국 변호사입니다.
예. 예. 예.
좀만 취재해 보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또 나중에 가서는 저한테 오히려 해답을 드릴, 해명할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그 기자를 너무 공격하지 마십시오라고 당부까지 했는데 나중에 이 기자 엄청나게 공격을 당하면서 지금 뭐 좀 시달리고 있는데
예. 네.
국무총리실에서 먼저 이런 이런 오해나 이런 이런 뜬 소문들에 대해서 해명을 좀 하게 그런 것도 좀 질문에 넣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기자들은 나름대로 엄하게 공격을 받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회의하다 말고 그냥 미국으로 튀었습니다.
예.
<laughs> 미국으로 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하고도 정상회담을 해야 되고 호주하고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회의들이 많은데 누구가 보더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패싱당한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근데 채널 A죠. 이재명 대통령 패싱하고 물음표를 쳤단 말입니다.
예. 그거는 분명한 의도를 가진 묘사죠.
그렇죠.
예.
상식적으로 패싱 당한 게 아닌 걸 누구나 알 수 있는데 더군다나 기자나 언론사에 있는 사람이면 패싱하고 물음표를 붙였으니까 따지면 아, 제가 패싱 당했다고 한 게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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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패싱 당한 건 아닐까라고 물음표를 붙이지 않았습니까? 그 기자가 이제 신상털이가 되면서 공격을 받는데 제가 가끔 말씀드립니다만 중요한 기사의 제목은 기자가 붙이지 않습니다.
예. 예.
아시잖아요.
<laughs> 예.
데스크가 붙이는 겁니다.
예.
아니면 편집부장, 아니면 국장.
예. 예.
이 셋 중에 누군가가 결정을 하는 겁니다.
네.
같이 결정을 했든지. 근데 기자만 거기 이름이 써 있으니까 기자만 당한단 말입니다.
예.
너무나 억울하죠.
예.
이 제목은 보나마나 부장, 부국장, <laughs> 국장들이 붙인 건데.
근데 저는 변 기자님 그 말씀하시니까 또 여기서 이 자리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예.
그 지금 어떤 대미 그 외교 관련해서 특히 미국과의 외교와 관련해서 대통령 순방이랑 이런 거 나왔을 때요.
예. 네.
우리가 옛날에 많이 보는 홀대론이란 기사.
홀대론.
예, 그게 너무나 어떤 우리 국익엔 도움이 안 된다.
<laughs> 아.
저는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어떤 이익은 뺏어오고 좀 대우해주고 그러면 국내 언론들은 아, 대우 잘 받았다고 뭐 친밀한 어떤 한미 관계 듯이 묘사하고 우리 이익을 좀 챙기려고 정확히 협상을 하려 그러면 뭐 미국에서 당연히 약간 거리를 두고 이러면 국내 언론이 먼저 나서서 홀대를 당했다, 뭐 이 한미 관계 이상징후다 아주 난리를 피니까 외교 당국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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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오히려 우리 국익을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고 그냥 줄 거 주고 대우받는 모습을 연출해야겠다.
예. 예.
이런 어떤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저는 아주 안 좋은 그 기사.
강박을 갖게 되죠.
예.
예. 이 뭔가 이렇게 되면은 이미지상 이제 구겨지는 거나 예, 또 쫓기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실적에. 사실은 나가서 협상을 잘하도록 계속 기사를 통해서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챙겨갔는데 우리는 못 받았다든가, 예, 팩트들을.
바로 그 부분을 강조해야 될 기사들을 뭐 조금만 뭐 하면 그냥 들불같이 일어나면서 예.
예.
그게 굉장히 국익엔 상당한 해악을 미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보면.
결국은 국내적으로는 건강한 민주주의, 대외적으로는 국익의 어떤 확보, 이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언론들이 자기 조직의 정파성과 관련되어서 뭔가 권력을 향해서 기사를 정해서 쓴단 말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문제고 결국 국민들은 그걸 갖다 하도 많이 겪어보니까 기자들이 무슨 기사를 쓰든 일단 의심부터 하는 거고 특히 제목은 아직도 낚시질을 좀 예를 들어 드렸습니다마는 패싱 이런 식으로 낚시질을 하니까 야, 저렇게 노골적으로 낚시질을 하거나 또는 대통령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나라고 이제 화를 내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도 심각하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기자가 가능한 사실에 근거한 질문을 던져야 나중에 어떤 비난을 받던 말씀하신 대로 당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정치인들도 기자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게 만약에 카메라에 그대로 비친다면 뭔가 조금은 더 신중해질 필요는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기자들이 공격당하거나 오해받지 않도록 분명한 어조로 얘기하고 분명하게 주고받고 이렇게 해야 될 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언론사 입장에서는 기자가 이렇게 공격을 당한다면 기자가 고립되지 않도록 언론사가 지원해야지 기자가 혼자서 싸우지 않도록 이건 배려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예. 예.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기자실 문제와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쟁점은 브리핑룸의 카메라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서 질문할 수 있는 권리를 예를 들면 뉴스타파라든가 오마이뉴스라든가 각종 인터넷 신문, 지역신문, 그다음에 기타 다른 미디어, 새로운 미디어 매체들에게 골고루 돌아가게 할 수 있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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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들이 중요한 겁니다.
예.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역시 중앙 언론사들 일부만이 독점하는 기자단이 관장하는 이런 브리핑이 아니라 모두가 공공의 장소에서 함께 여론을 조성해 나갈 수 있는 브리핑이 될 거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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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제 초점을 맞추는 게 지금으로서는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카메라 때문에 지금 일단 <laughs> 엉뚱한 쪽으로 초점이 쏠렸습니다.
예. 중요한 논란거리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보면.
기자들 모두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예.
예.
예. 그 옥스포드 대학교 저널리즘 연구소 그 2025요.
예. 예.
디지털 뉴스 리포트 내용 좀 살펴보셨습니까 혹시?
네. 뉴스 전반에 대해서는 31%가 신뢰한다.
예.
예. 내가 이용하는 뉴스에 대해서는 39%가 신뢰한다.
예.
왜냐하면 내가 이용하는 뉴스라는 건 내가 이미 좋아서 고른 거기 때문에 신뢰율이 높아지는 거고, MBC가 역시 1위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에 불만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겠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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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하십시오.
왜냐하면 건강한 경쟁자가 없으면 장기적으로 봐서는 MBC도 더 뻗어나갈 수 있는데 경쟁력이 커지질 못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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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KBS든 SBS든 다른 지상파 방송들이 빨리 신뢰도를 회복해서 선의의 경쟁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변상욱 기자 모셨습니다.